공무원 시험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사상 최고의 경쟁을 자랑하고 있죠. 청년은 물론 다양한 세대까지 경쟁에 뛰어든 공무원의 세계. 공무원 가운데서도 세무공무원에 관심이 많은 전역 전 장교 두 사람이 그 열풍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화이팅!
화이팅!
오늘의 주인공은 군생활 23년차 전우인 두 소령입니다. 강남을 빼고 서울을 설명할 수 있을까요? 무역과 금융, 첨단 산업과 예술, 영상, 유통의 중심과 최고 학군으로 유명한 강남. 당연히 세입세출 규모도 국내 최고 수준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환영합니다. 예. 우리 생활에서 없어서는 안 될 게 세금이거든요. 그렇죠. 이걸 안다는 건 굉장히 큰 경험을 하게 되실 거예요. 일단 열심히 해주시고요.
걱정하지 마시고 그 신입사원 이렇게 오셨다고 생각하시고 너롭게 혼내시기도 하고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인턴 사원 들어오거나 신규 직원 들어오면 저희 가르쳐주는 이제 나름대로의 프로그램이라든지 패턴이 있어요. 그런 식으로 해서 가장 좀 쉽게 빨리 아실 수 있게 해서 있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세무과.
박사님입니다.
네, 이훈 소령입니다. 반갑습니다.
뭐 공무원 생활 안 해보셨으니까 여기 세무 행정이 얼마큼 또 어렵고 그리고 주민들한테 어떤 것을 우리가 해줄 것인가를 경험하는 좋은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반갑습니다.
지방세무직 공무원은 개인이나 사업체를 대상으로 과세 기준을 결정하고 일체의 세금 관련 업무를 담당하는데요. 전문성의 난이도가 높은 업무입니다.
예. 저희들이 세무를 업무를 하려면 보통 기본적으로 숙지하고 배워 익혀야 될 업무량, 분량이거든요.
이거 전부 다요?
예, 이거를 해야 납세자들이 상담을 하거나 우리 부과징수할 때 아니면 납세자들 상담할 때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 이게.
이거를 오늘 우리가 이거 다 해야 됩니까?
너무 많습니다. <laughs>
오늘은 그럼 첫날이시니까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만 꼭 하실 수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29쪽까지 보면 지방세제 개편 내용까지 일반 현황에 대해서만 숙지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29쪽까지만 감당해야 할 공부의 세계가 예사롭지 않을 것 같군요.
이제 여기 같이 서 계시다가 이제 납세자가 오시면 이제 신고납부를 하러 오시거든요. 취등록세하고 이제 체납 같은 거 오시면 인사드리고 친절히 뭐 하러 오셨는지 여쭤본 다음에 와서 취득세는 2번이고 기타 등록세 이런 발급 과세증 3번을 누르면 여기서 번호표가 나와서 이제 뽑아드리면 되고요. 이쪽으로 오시면 저쪽에 그 지방세 체납고지서 발급 4번에 세수입서 체납고지서 체납에 관련된 거는 여기서 번호표를 뽑기만 하면 됩니다. 이건 누르는 게 없습니다. 그 민원이 오시면 친절히 하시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친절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친절. 네.
그게 아니시죠?
아직은 인사만 잘하는 두 소령. 선배님, 지금 일처리를 어떻게 하셨는지 좀 알려주세요. 네?
신고가 들어오면 신청서를 일단 받으시고요. 그다음에 일반 매매 같은 경우는 매매 계약서랑 이쪽에 부동산 신고 필증을 받으시면 되세요.
네.
그다음에 이쪽에 공동 명의이시면 두 분의 성함이 다 기재되시면 되시고요. 납세자의 이쪽 취득자분의 주민번호를 치시고, 예, 치신 다음에 공동 소유자에 공동에 들어가셔서 지분을 입력하시고 이쪽에 동 코드를 이쪽에서 보셔서 숫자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세요.
관련 정보, 도곡동.
두 소령이 다시 찾은 곳은 강남구의 한 기업. 강남구청 세무과에서 작은 행사를 준비했다네요. 찾아가는 전문가 상담 프로그램입니다.
저희가 여기 온 이유는 이제 두 분 이제 신입사원으로 오셔서 인턴십 체험도 하시고 그러는데 어제 배웠던 그 이론이 어떻게 실생활에서 아니 세무행정에서 이제 구현되나 그것도 보시면 돼서 직접 체험하시고 그리고 또 이 어떻게 전개되는 게 어떻게 되나 이거 질문도 한번 하시고. 네, 안녕하세요. 네. 제 소개부터 드리겠습니다. 강남구청의 세무일과의 이규화 팀장이고요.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강남구에 지금 이 인프라를 구축하고 공공시설물을 관리하는 이제 강남구에 여러분이 내주신, 개인적으로도 내주시고 기업에서도 내주신 그 세금으로 운영되는 게 예산을 저기 맡아주실 우리 세무사님 한 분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박수를 좀 맞이해 주시죠. 이쪽 오시죠.
여러분 돈 많이 버시면 뭐 하실 거예요?
집을 사고 싶습니다.
네. 집 사고. 네? 건물 사고. 네. 한 10억, 20억 좀 벌었어요. 뭐 하실 거예요?
차 사야죠.
차 사고.
요트 살 겁니다.
요트 사고. 세금 1억 나왔어요. 근데 우리 다 재테크는 하잖아요, 여러분들. 예, 하셔야 됩니다. <laughs> 알아서. 그래서 취득하고 보유하다가 나중에 팝니다. 그죠? 안 팔면 어떻게 돼요? 땅으로 끝까지 갖고 가나요? 이제 그거를 죽을 때까지 갖고 있으면 상속이 되는 거예요. 중간에 팔면 양도가 되는 거고, 그 상속까지 안 가고 그냥 그 전에 주면 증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어요. 취득하고, 보유하고, 처분하는 단계. 근데 이 각각마다 다 세금이 있어요. 그쵸?
아직 젊은 직장인들이지만 세금에 큰 관심을 나타냅니다. 사실 세금과 무관한 성인은 없으니까요.
저희 시골에서 큰아버지 땅 명의는 큰아버지 명의로 네.
네네. 돼 있어요? 할아버지한테 큰아버지만 받은 거예요?
네, 우선 네, 그렇게 받으셨는데 그 형제분들 다 나눠서 농사를 짓고 계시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큰아버님이 만약에 돌아가시게 되면 땅을 본인 자녀분들한테 이렇게 나눠주고 싶어 하시는데.
네. 네. 애초에 상속을 예전에 어르신들은 큰아들한테만 해줬어요. 근데 한 70년대 중반에 상속세법이 개정이 되면서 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이 어딨냐? 다 자식은 똑같은 자식이다 해가지고 1대1대1의 포지션을 주도록 그 민법이 개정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이 있냐면 상속받은 그 시점이 큰아버님이 민법 개정 전인지 후인지를 확인을 하셔서 그 후라고 한다면 1대1로 주는 게 맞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이제 법률적인 관계들을 한번 그건 변호사님하고 상담을 하셔야 돼요. 네, 감사합니다.
두 소령이 자리를 옮긴 곳은 그 유명한 38 체납 기동대.
저는 이제 세무행정팀장 주승열입니다.
저는 38 체납 기동대 체납 총괄이고요. 500만 원 이상 고액 체납자를 관리하는 담당입니다.
아, 예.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전 38 세금 징수팀 그 주무 총괄 주임이고요. 저희가 업무가 고액팀과 일반 그 체계를 유지하는 그 기본팀이 둘로 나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고액자에 대한 그 징수의 총괄을 기획해서 팀을 두 개로 분리해서 하나 기본적인 베이스 업무를 하는 그 38 세금 징수팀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네. 네.
나머지는 500만 원 이상 고액을 관리하는 팀으로 나눠져 있는데 그 팀의 주무 주임이시고 저는 기본 그 베이스 팀의 38 세금 징수팀 주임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과장님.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우리 그 세무 행정이라는 것은 세금만 이렇게 많이 받아들이는 게 아니고 또 억울하게 세금을 내 납부한 분들의 그 억울함도 이렇게 풀어주고요. 다양하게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제 민원인들이 왔을 때 경우에 상당히 이제 조세저항이 심합니다. 와서 책상도 뒤엎고 이제 그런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직원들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그 회의를 느끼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공부하고 들어가지고 이제 그 사람들 멱살도 잡히고, 그렇지만은 저희들은 같은 정당한 법을 집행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자부심을 갖고 조세 정의를 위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38 기동대는 불가피한 체납 문제를 효율적으로 해소하거나 강력한 징수 방법으로 체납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예민한 업무이기도 하죠. 아무래도 체납자도 예민해 있기 때문에 친절한 민원인 대응은 기본입니다.
이제 반발이 있고. 이제 저희가 체납을 고액 하시는 분들이 전화를 할 경우에 강한 반발이 있어요.
네.
항상 전화를 친절하게 응대하는 게 제일 우선이고요.
네.
전화가 오면 일단 3회 이내에 얼른 빨리 받아서 체납조회를 해드리는데 이분들이 마음 상하지 않게 그분이 항의를 하더라도 최대한 먼저 들어줘야 돼요.
공손하고 이렇게.
들어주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할 말을 하시면 돼요. 일단 말씀을 할 때 똑같이 하지 말고 그분이 무슨 말, 당연히 일반 체납자 같은 경우에 그냥 납부하겠다 그런 사람도 많은데 거의 다 납부할 수 없는 상황이 많아요. 그럴 경우에는 그분 내용을 많이 들어주세요. 그러고 나서 전액은 납부 아니더라도 일부 납부해서 하는 방법이 있다. 그러면 안내를 해주시면 됩니다.
예.
이제 제가 체납자일 경우에 전화를 한번 해서 과연 체납이 얼마고 그거를 실제 전화를 해서 한번 조회를 해서 답변을 할 수 있는지 그걸 한번 해볼까요?
네.
전화 왔다고 생각해. 왔어.
네, 강남구청 세무과 38 체납 기동팀 박상일입니다.
제가 지금 지방세 체납이 되어 있는데요.
아, 예.
얼마가 체납됐는지.
주민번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1억 7천만 원 정도 되는데, 예.
그래요?
어떻게
제가 한꺼번에 납부할 수 없는데 이거를 어떻게
좀 어려우시면 저희 분납도 되는데 어떻게 가능하시겠습니까?
500만 원 정도는 납부할 수 있거든요. 그 대신 사업을 하기 때문에 예금 압류를 하면 안 되거든요.
근데 예. 예.
그거는 어떻게 해줄 수 있으신가요?
예, 그거는 저희 과장한테 물어보고, 예, 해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그러시면 제가 매달 500만 원을 어떻게 납부해야 되나요?
가상계좌를 저희가 드릴 테니까 그것은 어떤 은행이 좋으십니까?
네.
제가 문자로 전송해 드릴 테니까 1분만 기다리시면 문자 갈 겁니다.
네.
네.
인사 안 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감점 0.5점.
아,
<laughs> 역시. 항상 민원인보다 전화를 먼저 끊으면 안 돼요. 전에 먼저 추가 사항이 있는지 질문을 하고 이제 수화기가 내려놓은 다음에 그때 저희 수화기를 내려놓으면 돼요.
네.
그게 전화의
네.
저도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도 한번 실습 한번 해볼까요?
아, 그래요? 아, 그럴까요? 아, 여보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강남구청 세금관리과 이혜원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제가 지금 지방세가 체납이 된 것 같은데요. 얼마 정도 체납이 되는지 지금 한 번에 납부가 어려운데 어떻게 납부해야 돼요?
네네. 일단 당장 어려우시면은 분납 납부가 가능하니까 이 가상 계좌를 이제 지금 운용 중에 있는데 그 계좌 번호하고 은행을 저희들이 불러드릴 텐데 은행 감사하겠습니다.
예, 우리은행으로 해주세요. 그럼 제가 매달 전화를 해야 되나요?
아니요, 저희들이 문자 서비스를 이용을 해서 시간이 되면은 저희들이 자동적으로 알 수 있도록.
제가 예금이 하나 있는데 거기에는 압류를 하지 말아주세요.
네,
가능하나요?
네, 가능합니다. 분납을 해주시면은 저희들이 이 처리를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그 분납을 하시려면은 저희들이 그 분납을 하시겠다는 약정을 하셔야 되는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제가 조만간 구청에 방문해서 그걸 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다른 뭐 궁금한 사항 없으십니까?
아, 아니요. 됐습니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네. 오, 전화 잘하시는데?
이렇게 됐습니까?
<laughs> 추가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네. 잘하십니다. 그렇죠. 이거는 정말 착한 민원이에요. 이렇게 1억 얼마 내고 이렇게 매달 500만 원 낸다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예.
예를 들어서. <laughs> 네.
마침내 38 기동대가 떴습니다.
네, 거의 다 왔습니다. 네.
아, 이 차입니까?
네, 이 차입니다.
아, 예.
네, 압류 조리를 먼저 하시고.
세금을 내지 못한 사람의 차량일지라도 체납자 해소 과정은 조심스럽고 철두철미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충분히 안 들어가서 그러지 않나요?
이빨이 물려서 그래. 이거 깨져.
브레이크.
충분히 됐어요?
됐네. 네, 됐어. 마무리가 되는 겁니까?
그렇죠. 이렇게 놓으면 이제 저희가 연락을 하면은 견인차가 와요.
족쇄를 채우면은? 네. 아, 예.
견인차가 와서 가지고 갑니다.
예.
견인
네.
차량은 우리가 압류를 했으니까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예.
여기가 아까 말씀드린 고액 체납자 4억, 지방세 4억을 체납한 그 현장 집이에요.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 또 우리가 모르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으니까 침착하게 잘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올라갈게요.
네.
예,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강남구청에서 왔어요.
네?
강남구청에서 왔습니다.
어디서요? 여기 안 사시는데요.
여기 지금 주민등록이 돼 있는데요.
때로는 이렇게 주민등록상 주소와 실제 살고 있는 사람이 다를 경우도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강남구청 세무관리과에서 왔습니다.
네, 여기 그런 사람 안 살아요.
근데 여기 여기 1호 아닌가요?
맞아요. 여긴 저희 집인데요.
아, 그러면 전혀 모르세요? 라고는?
네, 그 전에 여기 세입자가 뭐 있는지 전 모르겠는데.
예? 아, 전혀 모르세요?
네.
그럼 여기 언제 이사 오셨어요?
제가 집주인인데요.
집 주인이세요? 아, 이분이, 세금을 많이 체납하고 여기 사는 걸로 주민등록을 해놨어요.
모른다니까요, 아저씨. 그럼 말소시키세요. 네, 전 몰라요. 돌아가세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하여튼 그러면 전혀 모르신다는 거죠?
고액 체납자 중에는 이렇게 주소와 실제 거주지가 다른 경우가 많아서 38 징수팀은 헛걸음하기 일수라고 합니다.
체납자가 이렇게 만나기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니죠. 많이들 위장전입도 하고 또 있는데도 거주하는데도 거주 안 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저희가 체납 처분을 하는데 좀 어려운 점이 있죠.
헛걸음이 많다고 해서 안 할 수는 없는 노릇. 그들의 추적은 계속됩니다.
일단 올라갔다.
이번에는 체납자를 만날 수 있을까요?
사람 없네. 제가 두 번인가 세대 호출을 했는데 보니까 아무도 없네요.
네.
이렇게 지금 만나기가 참 어렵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지하에 우리가 그 차라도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그리고 가도록 하죠.
네.
예.
또다시 헛걸음. 사람을 만나지 못한 대신 징수팀은 주차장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앗! 박소령이 뭔가를 발견했습니다. 오! 체납 차량이네요.
이렇게 세금 안 내면서 이렇게 차를 타고 다니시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차가 따끈따끈하네.
저희가 아까 같이 우리가 체납 처분을 하겠습니다. 인도를 하는 걸로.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금방 들어오신 것 같은데 따끈따끈.
이제 왔나? 사람 있나 본데요?
그러게.
예, 사람 있나 본데?
금방 들어왔네요.
우리는 나갔는데 아까 그분 중에 그분 아니야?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일단은 이걸 봉인하고.
조금 전 상황을 보실까요?
아, 사람 없네. 차를 가지고
드디어 찾았어.
찾고 있던 고액 체납자의 차량이 확실한 것으로 판명되어 차량 견인 결정.
견인하는 걸로, 인도하는 걸로. 자, 족지 채우시죠.
조금 전까지 운행했던 이 차량은 이제 발이 묶였으니까 어떻게든 세금 납부 의지를 밝혀야만 하겠죠.
납세자 입장에서 또 추징해야 되는 입장에서 기로에 서 있다 보니까 그것이 저한테는 굉장히 심적인 그런 부담으로 다가왔어요.
다시 이어지는 체납자 추적.
안 받을 수도 있겠다. 우리가 왔다는 걸 알고.
안 왔나 봐. 차만 따뜻하고.
근데 차가 앉아보니까 금방 들어온 것 같아요.
이상하다. 왜 차가 저렇게 금방 움직인 건데.
엔진.
못 만나면 갔네요.
차번호 확실하죠?
네.
예. 그러면은 그래도 뭐 없는 것 같으니까 제가 차 인도하는 걸로 일단 그렇게 하겠습니다. 가시죠.